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신앙 시청자 여러분. 이번 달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몸속의 불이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여기 화면을 보시면 해독은 요법이 아닌 생활이다. 그리고 소제목은 몸속의 불. 몸속에 있는 불을 어떻게 해독할 것인가. 해독요법이 굉장히 많죠. 그런데 그러한 해독요법보다 여러분들의 생활 양식으로 어떻게 여러분들의 몸속에 있는 불들을 끌 수 있는가 하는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몸속에 불 하니까 어떤 것이 있을까 궁금하시죠? 먼저 화면을 통해서 어떠한 그 불들이 있는지 보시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있는 그 내시경을 한번 맞춰보세요. 이게 무엇입니까? 이것은 심한 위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산이 많이 나오고 소화가 잘 안 되는 느낌, 이러한 증상들이 오래 가게 되면 이러한 그 내시경을 통해서 위 속에 이렇게 붉은 그러한 그 현상이 일어나는 것을 사진으로 찍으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조금 붉은 점들이 있는데 조금 다르죠. 이쪽 심한 위염은 전반적으로 위가 붉어져 있고요. 그 다음 사진은 그 부분 부분적으로 이렇게 점이 나 있는데 이것은 어떠한 위염일까요? 왜 생긴 위염일까요? 이것은 소염제나 진통제를 장기적으로 섭취했을 때 생기는 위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관절염이 많으시죠? 그래서 관절염을 치료하기 위해서 아스피린이나 또 혹은 모트린이나 아이부프로펜이나 애드빌이나 이러한 것들 있죠. 미국에서 여러분들이 흔히 드실 수 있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의 주치의께서 처방해 주시는 그 소염제 장기 복용했을 때 속이 쓰리고 아프면 이러한 그 위염이 생긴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그 다음 사진을 보면 이거는 어떠한 문제일까요?
이것은 무엇이냐? 23세 여성의 조약돌, 여기에 조약돌 모양이라고 해서 조약돌 만성 위염이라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립니다. 일종의 위염 현상인데 20대 초반에도 이러한 문제가 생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랫부분에 가면 이제 조금 더 심각한 증상들이 보이는데, 여기 보면 위가 패였고 그 다음에 노란 액체가 패인 곳에 이렇게 어느 정도 고여 있는 것을 보시게 됩니다. 이거는 무엇일까요? 이것은 이제 다발성 위궤양입니다. 위염에서 위궤양으로 이제 진행된 것이죠. 그 다음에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노란 그 액체가 더 심하게 많이 고여 있는데, 이것은 간경변, 그 다음에 간경변에서 오는 그 위궤양입니다. 그래서 간경변과 함께 올 수 있는 위궤양의 사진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는 좀 더 좀 무시무시한데요. 제일 오른쪽 하단에 있는 사진은 피가 많이 고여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것은 출혈성 위궤양입니다. 그래서 위염에서부터 이제 그 증상이 점점 점점 점 심해지면 이것이 이제 위염이 위궤양이 되고, 그 다음에 출혈성 위궤양이 되면 여러분들이 이제 기침하시거나 토하셨을 때 이게 피를 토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변을 보셨을 때 이 정도로 여러분 한 반 컵 정도의 출혈이 되셨다면 여러분들의 변의 색깔은 어떤 색깔이 될까요? 여러분들의 변의 색깔은 아주 까만 색깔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활성탄이나 숯가루를 드시지 않았는데 혈변이, 변의 색깔이 붉은색이면 대장에서 출혈이 된 것이고, 까맣게 나오면 위장에서 출혈이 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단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위궤양에서 그 다음으로 가는 것이 무엇일까요? 여기 보면 이제 그 좀 더 심각한 그 질병을 보실 수 있는데요. 바로 이 부분이 위암 초기입니다. 그 다음에 위암 초기가 좀 더 이제 커지면 위암 1단계, 진행되는 1단계, 그 다음에 그 다음 사진은 진행 2단계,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은 위암 때문에 이제 출혈이 되죠. 이것은 이제 출혈성 위암입니다. 이렇게 되면 굉장히 심각한 그러한 단계로 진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위 내시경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요 위 내시경은 굉장히 놀랍습니다. 왜냐하면 이 내시경은 초등학교 6학년이 걸릴 수 있는 다발성 위궤양입니다. 초등학교 6학년 한 12살, 13살 아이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이렇게 위궤양이 생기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이 가장 흔히 앓고 있는 몸속의 불이 위에 생기는 위염에서부터 위궤양, 그리고 위암, 그리고 초등학교 어린아이들도 생길 수 있는 다발성 위궤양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몸속의 불인데 어떻게 끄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까요? 불이 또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이제 주위에 계신 분들이 이렇게 보면 엄지 발가락이 이렇게 아주 퉁퉁 부어오르고, 그 다음에 굉장히 심하게 통증을 호소하는, 바람만 스쳐가도 아프다 하는 그 통풍이 있습니다. 통풍이 걸리는 가장 지름길은 지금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고기를 구워 드시면서 술을 드시면 통풍이 가장 쉽게 옵니다. 그런데 술을 드시지 않고 고기를 드시지 않아도 통풍이 오는 경우도 꽤 종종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는 이제 오랫동안 콩팥이 문제가 생기거나 또 콩팥에 문제가 되는 그러한 그 고혈압 증상, 그 다음에 비만증, 그리고 오랫동안 그 고혈압 약과 그 다음에 진통제를 장기 복용했을 때 콩팥의 기능이 저하됐을 때 또 통풍이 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 통풍이라는 그 불이 어떻게 생겼는지 요 그림 장면으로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흔히 여러분들 몸속에서 흔히 생기는 불이 또 여러분들의 무릎 관절염, 무릎 관절염증이 생겼을 때 이제 또 이 안에 불이 생긴 겁니다. 여기 보면 이거는 정상적인 사람, 왼쪽은 정상적인 사람의 무릎이고 오른쪽을 보시면 여기 염증이 생겨서 빨갛게 불이 붙은 모습이죠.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의 무릎에 생기는 염증인데 이것이 걷지 못할 정도로 무릎이 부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무릎이 뜨겁고 아픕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몸속에 무릎 속에 생기는 불, 무릎 관절염입니다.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생기는 불이 있는데 이것이 이제 우울증입니다.
여기 그 우울증이 생기는 그러한 현상을 보셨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또 뒷골을 잡는 모습이 나왔는데 이것은 고혈압, 뇌졸중 중풍이 오기 직전에 느껴지는 이 심한 고통. 여기 보시면은 이러한 증상이 지속되면 어쩌면 여러분들의 이 뇌로 가는 동맥이, 여기 목 양쪽에 큰 동맥이 있습니다. 뇌로 가는 동맥이 혈전에 의해서 만약에 막혔다 했을 경우에 여러분들이 뇌졸중에 걸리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몸속에서 일어난 불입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불이 있을까요? 심장혈관, 이렇게 막 심장에 굉장한 그 압박을 느끼며 뭔가 묵직하게 돌을 얹어놓은 느낌이 든다 했을 경우에 심장혈관이 막히면서 심장혈관 속에 불이 생긴 겁니다. 이것도 염증으로 시작이 되고 그 다음에 혈전, 그 다음 혈액이 응고돼서 혈액순환을 하지 못하게 하고, 혈액순환이 되지 않으니까 또 산소 공급이 되지 못해서 생기는 몸속의 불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여러분들이 분노하시는 만큼 위도 이렇게 붉어져 실제적으로 위 속에 불이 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생각하실 때 여러분들이 화를 어떻게, 화가 났을 때 어떻게 그 화를 관리하시는가, 분노를 관리하시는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러분들의 몸을 불 붙여가면서 과연 화를 내는 것이 과연 좋은 것인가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 생각 없이 저희들이 이제 화를 내게 되는데, 사실 이것을 머릿속에 딱 염두에 두고 계시다가, 아, 내가 화를 내면 내 위에 불이 붙는구나, 위에 염증이 생기는구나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이 모든 것들이 한마디로 이렇게 이 그림에서 묘사됐듯이 몸과 마음이 무거운 짐을 들었을 때 이러한 증상이 생기는데, 여기 보면 이 당나귀가 굉장히 무거운 짐을 들고 고생한 모습이 나옵니다. 여기 보면 앞발, 뒷발이 다 들렸어요. 그리고 눈을 보시면 이 눈이 흰자만 보이죠? 죽음 바로 직전인 모습인데 왜 이럴까요? 너무나 짐을 많이 실어서 당나귀의 무게보다 훨씬 더 무거운 짐을 끌게 하다 보니까 앞발 뒷발이 다 들렸습니다. 여러분들의 미국 생활이 혹시 이렇게까지 스트레스가 많지는 않으신지요? 근데 이 당나귀가 이렇게 앞발 뒷발이 다 들린 이유는 무엇입니까? 주인을 잘못 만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인생에 있어서 여러분들의 주인은, 여러분들의 삶의 철학을, 삶을 좌우하는 여러분들의 주인은 무엇입니까? 혹은 누구입니까? 그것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이 받는 짐, 부담, 이러한 것들이 몸속에 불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기 이제 비만증, 관절염, 통풍 위험, 그리고 당뇨병, 고혈압, 뇌졸중, 우울증, 암, 이러한 것을 다 통틀어서, 심장병까지요, 다 통틀어서 몸속에 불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불이라고 하니까 이 불을 두 개를 쓰게 되면 뭐가 될까요? 염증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제가 이제 몸속에 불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현대의학은 이 모든 것을 통틀어서 몸속에 불이 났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다른 질병이라고 생각되었는데 사실은 결국은 이 모든 질병이 몸속에 불을 지르는 것이다 해가지고 이러한 그 모든 그 만성질환, 예전에는 성인병이었는데 이제는 어린아이에게도 찾아오는 몸속의 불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러한 몸속에 불이 있더라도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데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몸속의 불 중에서 가장 무서운 불이 암이거든요. 근데 그 암을 극복하는, 또 암을 이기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암의 요인이 무엇인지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암의 요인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 좌표를 보면 유전적인 요인이 있고, 그다음 환경적인 요인이 있고, 생활습관적인 요인이 있고, 비만과 음식 습관적인 요인이 있는데, 단 한 가지가 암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요인들이 암을 일으킵니다. 근데 참 중요한 것은 유전적인 요인이 5%에서 10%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나머지 90%에서 95%는 다 생활과 관련된, 여러분들의 생활 습관과 환경과 관련된 위험 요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좋은 소식입니까? 나쁜 소식입니까? 유전적인 요소 때문에 유전인자를 받으면 반드시 암에 걸린다라고 했으면 이것은 숙명적으로 굉장히 암울한 소식인데, 사실은 유전적인 요소가 여러분들의 암이 걸리느냐 걸리지 않느냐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선택이, 여러분들의 생활 환경이 여러분들의 암을 좌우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면 바꿀 수 있는 것이 거의 90%에서 95%고요. 예를 들어서 집안 내력하면 이 모든 것을 다 포함하는 것이 집안 내력입니다. 유전적인 요소뿐만 아니라 같이 생활하고 비슷한 식습관, 비슷한 그 생활 처세들, 이러한 것들 때문에 내 몸속에 다양한 불들이 생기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암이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영어로 이 데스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 데스라는 단어, 죽음이라는 단어의 그 중간을 보면 eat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죽음의 중간에는 무엇이 있어요? 먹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수저로, 숟갈로, 수저로 무덤을 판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거의 여러분 3분의 1이 넘는 위험 요인이 우리의 식습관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럼 몸속에 불을 끄는 물, 그 첫 번째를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 이제 사과 모양이 있고 또 사과 모양으로 무지개 빛깔, 빨주노초 파남보 그 과일을 소개를 드립니다. 그래서 몸속에 생기는 모든 불과 같은 문제들, 암, 심장병, 당뇨병, 뇌졸중, 통풍, 관절염, 우울증, 비만, 이러한 모든 것을 통틀어서 몸속의 불이라고 하면 이 모든 그 염증, 불과 같은 것을 끄는 그 천연적인 물이 무엇이냐 하면 무지개 색깔을 띠는 모든 채소와 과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하나하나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기 보면 일반적으로 디톡스 하면 여러분들이 특별히 뭐 레몬으로도 하시기도 하고 간장으로도 하시기도 하고 뭐 다양한 것으로 디톡스를 하시는데, 가장 좋은 디톡스 방법은 여러분들의 생활 속에서 늘 여러분들이 식습관을 통해서 또 운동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체험하실 수 있는 항상 디톡스 하시는 생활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먹고 싶은 거 막 드시다가 3개월에 한 번씩 관장을 하고 뭐 디톡스를 하고 특별 요법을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생활 속의 디톡스가 무엇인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생활 속의 천연 디톡스는 무지갯빛 색깔에 있는데요. 빨강에는 디톡스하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디톡스 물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주황에는 베타 캐로틴이라는 디톡스 물질이 있고, 노랑 색에는 limonene이라는 디톡스가 있고요. 초록빛은 isothiocyanate라는 디톡스 물질이 있습니다.
그리고 파랑, 남색, 보라색은 안토사이안이라는 디톡스 물질이 있어요. 그러니까 색깔마다, 천연적인 색깔마다 여러분들의 몸속에서 생기는 그 독소를 해독하는 항산화 물질이, 항산화 그 색소가 천연적으로 이미 여러분들의 음식 속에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보통 여러분 디톡스 하면은 무엇을 해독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의 몸속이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몸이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세포를 망가뜨리는 가장 위험한 독소가 무엇이냐면, 유리기. 제가 써드릴게요. 유리기라는 활성산소입니다. 유리기. 유리기라고 혹시 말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유리기는 조금 생소하죠? 이것을 다른 말로는 활성 산소라고 합니다. 활성산소라고 하는데 이 활성산소는 하루 종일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소화 이후 이제 소화되지 않은 독소들, 그 다음에 이제 뭐 예를 들면은 방사선, 이러한 것들 때문에 세포 속에 전자라는 게 있는데요. 전자가 뭐냐 하면 모든 그 원자라는 우리의 모든 물질이 원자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이 원자 주위에 이렇게 돌아다니는 전자라는 게 있습니다. 아주 작은 전자라는 것이 있는데 이 전자가 막 돌아다니는데 보통 전자는 이렇게 짝이 있어야 됩니다. 짝을 이루어야 되는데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그 다음에 독소가 많이 생기고 방사선을 쪼이게 되면 이 짝이 없이 그냥 혼자 홀로 유리방황하는, 이렇게 짝이 둘이 있어야 되는데 하나가 없어지고 홀로 유리방황하는 유리기가 됩니다. 유리기. 영어로는 프리, 홀로 돌아다닌다고 해서 free radical이라고 해요. 이것은 몸을 일단은 노화현상 늙게 만들고 그 다음에 암을 유발하는 굉장히 위험한 물질입니다. 근데 이것을 해독하는 대표적인 것이 무엇이냐? 유리기를 해독하는 대표적인 것이 무엇이냐면 모든 무지개 무지개 빛깔, 무지개빛 음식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빨주노초 파남보를 소개를 드렸어요. 그래서 이 빨주노초 파남보 색깔이 여러분들 그 식탁에 항상 있으면 몸속에서 어떤 이유 때문에 생길지 모르는 이 유리기를 차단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은 그 유리기가 생산이 돼도 충분한 무지개 빛깔 음식을 드셔서 한 5컵입니다. 하루에 컵으로 따지면 5컵 정도 되는데 이것을 드시게 되면 이런 것이 차단이 돼서 노화 현상이나 암, 발암 물질 때문에 암이 생기는 것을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음식 다음으로 이제 또 여러분들이 하루에 이제 흔히 우리가 이야기하는 만보가 있죠. 이 만보 운동, 유산소 운동이라 그러죠. 여러분들이 걷거나 등산을 하는 유산소 운동. 그래서 산소 공급을 해주면 또 역시 이 유리기를 차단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운동이 여러분들의 노화를 방지하고 암 생기는 것을 막아주는 매우 효과적인 명약입니다. 그래서 무지개 빛깔을 충분히 섭취하시면서 매일 걷고 운동을 하시면 만보예요. 하루에 만보를 걸으시면 여러분들이 오랫동안 건강하게 아주 신나게 여러분들의 생명의 기쁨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병이 안 걸리는 정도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회춘하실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지개 빛깔, 그 다음에 만보 걷기, 이 두 가지 굉장히 단순한 겁니다. 비싸지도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사시는 많은 그 정제나 알약에 비하면 굉장히 저렴하면서도 여러분들의 생활에 매우 중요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건강 요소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 두 가지를 이제 2015년 새해는 여러분 삶 속에 꼭 적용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이제 하시는 것이 좋을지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양한 그 채소와 과일들이 있는데 플라보노이드라는 그 항산화제, 여러분들의 심장병이나 노화 현상을 막아주는 그 플라보노이드는 비트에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물론 비트, 시금치, 브로콜리, 양배추, 당근, 피망 이런 것에 쭉 들어있는데 특히 사탕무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살짝 그 물에 끓는 물에 스팀에 살짝 데치셔서 여러분들이 썰어서 드셔도 좋고요. 이 비트를 구워서 드셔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페놀이라는 항산화제가 있는데 크랜베리나 배나 포도에 많이 들어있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다양한 채소와 과일을 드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플라보노이드나 페놀이 다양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가능하시면 이렇게 작은 블랙베리나 블루베리나 딸기나 포도를 이렇게 섞어서 샐러드식으로 여러분들이 식사를 하셔도 아주 좋은 하루 생활을 하셨을 때 생기는 불을 끄는 천연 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의 그 세포를 파괴시키는 수치를 ORAC, ORAC 수치라고 하는데 디톡스 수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디톡스가 가장 강하게 잘 되는 그 물질이 무엇이냐면 셀레니움입니다. 근데 셀레니움은 무기질이거든요. 근데 셀레니움을 알약으로 드시는 것이 좋을까요? 셀레니움이 충분히 들어있는 음식을 드시는 게 좋을까요? 예. 제 강의를 이제 몇 년 동안 쭉 들으셨으면 알약으로 드시는 것보다 음식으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은데 어떠한 것이 셀레니움이 충분히 들어있을지 바로 견과류입니다. 견과류 중에서 이제 여기 호두도 있고 알몬드도 있고 피칸도 있는데 여기에 나온 것보다 더 충분히 많은, 더 많은 그 셀레늄이 들어있는 것이 Brazil nut이라는 게 있어요. Brazil nut을 하루에 하나나 두 개씩 드셔도 매우 강한 항산화제, 여러분들의 노화나 암을 예방할 수 있는 그 항산화 물질, 불을 끄는 여러분들의 천연 음식을 그 마지막으로 너트로 소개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생각하시면서 다음 주에 계속해서 몸속에 있는 불을 끄는 물, 다양한 천연 음식을 계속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은혜로운 시간 되셨습니까? 바쁜 현대 도시 생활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의 자녀들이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며 살 수 있을까요? 각종 질병이 난무하는 이 시대에 어떻게 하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또한 여러 가르침이 난무하는 이때에 가장 성서적인 진리는 무엇이며 나와 나의 자녀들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참된 복음은 무엇일까요? 더 깊은 말씀 연구를 위해서 저희 오늘의 신앙 TV 방송은 성경 연구 코스인 말씀의 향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책자는 성경에서 꼭 이해해야 할 내용을 5권으로 요약한 책입니다.
또한 예언서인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을 혼자서 연구하실 수 있도록 다니엘서 예언연구와 요한계시록 예언연구 책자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책자를 신청하실 분들은 아래의 전화번호 562-405-2806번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